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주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를 인하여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보답할꼬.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의 부족함을 온전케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직행하게 하옵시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전도하여 세워진 데살로니가 교회의 신앙의 상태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교회를 설립한 사도 바울이 떠난 후에 교회가 여러 가지 박해와 시련 가운데서도 예수님 재림의 소망으로 곧 오실 줄로만 알았던 예수님의 재림이 지연되는 가운데 먼저 죽은 동료들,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회의적인 생각 속에 신앙이 혼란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고 사도 바울은 믿음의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보내어 신앙을 지도한 결과 대단히 고무적이고 긍정적인 보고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의 신앙은 정상적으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오늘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귀감이 되고 있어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소중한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첫째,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삼 절의 말씀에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였는데, 우리 그리스도의 사람은 누구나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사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날에 하나님 앞에 설 것을 생각하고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종말론적인 삶이라고 합니다. 언젠가는 삶의 끝이 있다는 사실을 늘 염두에 두고 산다는 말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오늘도 부르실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도자는 말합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결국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가 이것에 유심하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설 것인가를 생각해야 하므로 아무렇게나 함부로 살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정신 차리고 살아야 합니다. 깨어서 기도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날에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열매가 있기 위하여 오늘을 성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예비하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흠없는 그리스도의 신부로 설 수 있기를 위해서 오늘도 자신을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그날에 하나님은 사람의 외형적인 삶뿐 아니라 그 중심의 문제까지 살피시고 들춰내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정말 잘 살아야 합니다. 사람이 죽어 영혼이 몸으로부터 떠나면 자신의 일생이 한순간 밝히 드러난 후 믿음의 사람들은 빛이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우리는 그날에 부끄러움이 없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긍휼과 자비를 덧입어야 합니다. 날마다 우리 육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그날을 바라보며 믿음의 삶을 살았으므로 하나님 앞에 흠없이 살았습니다. 이 아름다운 믿음의 본을 받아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두 번째, 피차간의 사랑이 넘치는 생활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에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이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게 하시고 라고 하였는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런 뜻에서 신앙의 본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심을 가지고 있어 그 지역에서 소문이 난 교회였습니다. 박해 가운데서도 그들이 그렇게 믿음의 생활을 바르게 할 수 있었던 까닭은 무엇보다 믿음의 좋은 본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면 그들의 피차간의 사랑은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사랑한 것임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랑은 배워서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본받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진정한 사랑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무엇보다 먼저 가족, 형제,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믿음의 한 형제 자매된 성도 간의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사귄 지 오래된 사람뿐만 아니고 오늘 처음 만난 사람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와도 손을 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처음 만난 사람들도 나에게서 따뜻한 사랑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어색하지 않는 자연스러운 어울림이 있어야 합니다. 새 생명은 사랑 가운데서 자라납니다. 이 사랑은 마침내 온 세상으로 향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지배의 원리는 사랑입니다. 사랑은 용납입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허물을 덮어주고 씻겨주고 세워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십니다. 회개한 죄는 묻지 아니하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를 의롭다 인정하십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십니다. 사랑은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기쁨의 잔치에 동참시킵니다. 모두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게 하십니다. 여기에는 소외되는 자가 없습니다. 모두가 한 형제요 한 자매입니다. 바로 이 사랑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습니다. 사랑은 믿는 자들에게 지어진 부담스러운 짐이 아니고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방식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 세 번째로 거룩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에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였는데, 여기 거룩함은 세상과 구별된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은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의 교회의 한 지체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 장 팔 절에 말합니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니라 라고 하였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거룩하여 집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이 절 말씀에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면 거룩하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라고 하였는데, 예수님을 진정으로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신 사람은 예수님의 다스리심을 받아 거룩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거룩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말씀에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성령님의 임재하심 속에서 우리는 거룩하게 됩니다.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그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심직하게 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비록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성령 안에서 거룩하여 진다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죄 가운데서 사는 우리는 허물과 죄 가운데 살아갑니다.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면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살면서 날마다 십자가의 피로써 정결케 씻어 거룩하게 되어야 합니다. 날마다 진리의 말씀으로 인도받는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약속 속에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날 예수 그리스도 앞에 흠 없이 설 수 있기 위하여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날 예수 그리스도 앞에 흠 없이 설 수 있기 위하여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온 성도 여러분들이여, 저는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으로서 거룩하게 사랑하며 살아가는 소망교회 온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오르게 된 것과 마지막 날 티끌 가운데서 부활하여 영생할 수 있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때는 하나님이 정하시고 하나님을 알고 살면서 자기 할 일을 다 하는 소망교회 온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